大家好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의 표현은 또 어떨 때 쓰는 표현일까요? 상황 먼저 만나보실게요. 곤란한 질문을 받았을 때, 이건 말하기 좀 그런데. 눈치 없는 친구가 계속 비밀을 물어볼 때, 아, 그건 좀 말하기 그래. 아니, 내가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거 좀 말하기 그렇다고. 不好说,不好说,不好, 좋지가 않다. 완전 쉽죠? 不好, 좋지가 않다. 뭐가? 说, 말하기가. 그게 말하기 딱 좋은 상황은 아니야. 你们什么时候就觉得不好说? 여러분은 어떨 때 이래요? 我呢? 比如说 예를 들어서 뭐 정치, 종교, 그리고 뭐 중국어 HSK 같은 거 며칠 동안 하면 3급 딸 수 있어요? 뭐 이런 거는 너무 사람마다 다르기도 하고, 그러니까 딱 적당한 정답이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럴 때는 제가 뭐 몰라서 그런 것보다는 말하기 좀 그럴 때가 있어요. 不好说. 그리고 막 여자들의 몸무게, 그 나이 이런 것들은 좀 비밀이고 싶으니까 맞아요. 不好说. 근데 와이님은 나이 물어볼 때 不好说인데 아이디에 써있죠? 不好说. <laughs> 바보 바보. 不好说. 자, 말하기 좀 그래요. 不好说. 근데 이건 약간 <laughs> 말하면 죽여버린다 같은데? 사진하고 좀 안 어울리는 그림도 있긴, 그 말도 있긴 있네요. 不好说. 말하기 좀 그래. 자, 그럼 不好 우리가 알고 있는 표현이에요. 不好 좀 그렇다. 좋지가 않다. 그 뒤에 동사를 써가지고 이런 거 해볼게요. 자, 不好学,不好学. 汉语 중국어 好学吗? 배우기 좋아요? 汉语 재미는 있는데 有意思. 근데 可是不好学 배우기 좋지 않아요. 왜냐하면 성조도 지켜야 되고 막 한자도 사실 너무 낯설고 발음도 뭐가 맞는지 모르겠고 중국어가 혼자 배우기 되게 좋은 언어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不好学,不好学라고 쓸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글자 중에 막 되게 복잡한 글자 있잖아요. 잘 어려운 글자. 예를 들면 뭐 이겼다 할 때 망, 구, 월, 패, 범 막 이런 글자. 뭐 이런 글자는 실제 한 글자예요. 이게 한 글자인데 이런 글자는 어때요? 쓰기가 굉장히 좋지가 않죠. 这个不好写,不好写,不好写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. 这个不好写. 요거는 막 되게 어려운 건 아니지만 좀 쓰기가 힘들죠. 그럴 때는 不好写라고 쓰면 되고요. 자, 그리고 요새 직장을 찾아야 되는데 찾기가 좀처럼 쉽지가 않아. 그러면 不好找,不好找. 직장 찾기가 不好找 쉽지가 않아. 그리고 직장보다 더 찾기 어려운 거 找男朋友 남자친구, 女朋友 여자친구 찾기가 不好找 쉽지가 않죠. 그럴 때도 不好找 쉽지가 않아. 不好 뭐뭐 하는 게. 자, 다시 쭉 가볼게요. 不好学 공부하는 게 빡세. 그렇게 쉽지가 않아. 不好写不好写 쓰기가 좀 빡세.
不好找. 찾기가 좀 빡세. 예를 들면 우리 학원 위치 단국대학교 앞에 있는데 앞에 나무가 많아가지고 간판이 안 보여. 그래서 <laughs> 학원이 잘 안 되는데 학원이 간판이 잘 안 보여요. 찾기가 다들 학원에 오시는 분들이 아우 이 학원은 너무 찾기가 어렵다고 꿀단지처럼 숨겨놨다고 不好找 우리 학원 不好找 그리고 페이 유튜브 영상도 不好找 찾기가 어려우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그럼 오늘 이런 걸 또 하다 보면 안타까운 게 메인 단어가 뭐였지? 막 잊어버려요. 자, 말하기가 좀 그래. 말하기가 그렇게 썩 유쾌하지 않아. 말하는 게 썩 쉽지가 않네. 정치 얘기, 종교 얘기, 뭐 이런 거 말하기가 좀 그래 할 때 어떻게 한다고요? 말하다는 说니까 말하기 좀 그래. 여자 몸무게 같은 거 그런 거는 좀 말하기 그렇지 라고 할 때 말하기가 좀 그래. 어떻게 하면 될까요? 不好说 너무 좋아요. 不好说 말하기가 좀 그래요. 不好说 여기까지 보셨고요. 자, 예를 들어서 페이님 방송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? 这个就是怎么说不好说 말하기가 좀 그래요. 不好说 저만의 비밀로 간직할게요. 자, 그럼 일단은 오늘은 또 녹화를 쭉쭉 해야 되니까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 辛苦了.